네, 오늘 2018년 12월 13일 돼서 새로운 이벤트 시작되면서 또 업데이트도 많이 됐죠. 그래서 일단 업데이트 내용 먼저 알려드리고 해야겠죠. 일단 돼지를 잡아라 요거는 따로 영상이 올라갈 거고요. 내용은 따로 읽어보시면 되고, 하루에 3번 들어갈 수 있고, 그 다음에 한 번 들어갈 때마다 5분씩 A랑 B랑 합쳐갖고 지니한테 이제 입장권 만들어서 들어가면 되죠. 응모권 당첨자 발표는 보통 이제 업데이트 되고 좀 시간 지나서 하는데요. 오늘은 버그가 좀 많아서 그거 고치느라고 좀 늦어지고 있네요. 오늘 안 나오면 뭐 내일 나오겠죠. 다음에 이제 크리스마스 맞이 지원 선물 이벤트. 요거는 이제 그 하루하루 매일매일 이제 상자를 주는데, 매일매일 이 상자를 받고 24시간 동안 쓸 수 있으면서 다음날 사라지는 거죠. 그래서 다음날 또 상자를 받으면은 내가 원하는 걸로 또 선택을 해서 받을 수 있는 건데, 지금 이거는 8등급짜리 무기를 주는데 장인 개조가 돼 있는 성능의 무기를 이렇게 공짜로 하루에 한 번씩 이렇게 준다고 하네요.
그치만 선현님이 관심을 주지 않는 걸.
그 다음에 이제 산타 코스튬, 요것도 이제 하루에 한 번씩 계속 받을 수 있는 건데, 공격력이 10% 달려 있고 방어력 20%짜리라는 거. 그래서 요 이벤트 기간 내내 내가 무기나 방어구나 코스튬 이런 거 없어도 요거를 끼고 나서 이렇게 사용을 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매일매일 그냥 출석 체크해갖고 받으면 되는 거죠.
그치만 잠도링님이 관심을 주지 않는 걸.
그냥 접속하면 주는 건가 봐요, 이거는. 아니네요. 네, 1시간 접속하면은 가방으로 자동으로 들어오네요. 근데 지금 약간 버그가 있어서 선택하는 그 무기 종류에 따라서 못 받는 것도 있다고 하던데, 일단 노틸 창을 받으면은 인벤토리 아이템 안 들어온다 그러고, 그 다음에 아까 돌격소총인가요? 돌격소총도 받으면은 인벤토리에 안 들어온다고 하는데, 나중에 뭐 언젠가 고쳐지겠죠. 일단 지금 상황은 그거를 고르시면은 인벤토리에 안 들어온다는 거, 그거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외에는 여기서 볼만한 건 없죠. 그 다음에 이제 출석 체크. 요거는 그냥 접속하면은 이런 식으로 주는 건데, 크리스마스 망토 막 이런 거는 밑에 설명이 나와 있나요? 아, 여기 나와 있네요. 크리스마스 망토는 아마 이제 저거겠죠. 날개 쪽으로 이제 가는 저거겠죠. 코스튬. 그 다음에 루돌프 선택 상자는 이제 이동수단. 요거는 이제 오토바이랑 똑같습니다. 슈퍼 프리미엄 쓰면 주는 오토바이랑 똑같이 하고 기간제로 5일짜리를 주네요. 소지 무게에 영향이 없는 이동수단이죠.
그치만 키냐님이 관심을 주지 않는 걸.
그래서 착용만 하시면은 최대 이동 속도로 나온다는 거. 그래서 6일차랑 그 다음에 16일차인가요? 네, 이렇게 해서 루돌프를 두 번 주네요.
그래서 그거 쓰시면 되고, 크리스마스 망토 같은 경우는 옵션이 공격력 5%에 방어력 15%네요. 그러면은 이거는 이제 05날 공격력 5% 올라가는 날개랑 이제 똑같은 거거든요. 05날이랑 똑같은 거니까 네, 본인들이 코스튬이나 날개 같은 거 살 예정이셨으면은 조금 미뤄 두셨다가 이벤트 끝나고 나서 이거 쓸 만큼 쓰고 나서 나중에 구매하시는 것도 괜찮겠네요. 상자는 연장권 해야 되냐고요? 본인이 쓰고 있는 게 현금으로 지른 슈퍼 프리미엄이면은 연장권을 쓰셔야 되고요. 본인이 지금 쓰고 있는 게 무료로 받은 슈퍼 프리미엄이면은 연장을 하면 안 됩니다. 그거는 오토바이를 주는 그 프리미엄을 나눠주는 거기 때문에 그거 만약에 본인이 오토바이를 쓰고 있는 그 현질한 슈퍼 프리미엄이 아니면요, 연장권을 쓰면 안 돼요. 나중에 기간이 다 끝나고 나서, 아니면은 내가 Y키를 눌러서
그치만 밑줄 나 님이 관심을 주지 않는걸.
추가 기능 누르고 기존에 쓰고 있던 똥 프리미엄, 그러니까 공짜로 받은 프리미엄을 종료를 하고 오토바이를 주는 그 프리미엄으로 이제 따로 그냥 실행을 하시는 게 좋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본인이 쓰고 있는 프리미엄에 따라서 그게 이제 선택이 달라져요. 다음에 이제 출석 체크는 네, 이렇게 하면은 요만큼 주고 아이템. 여긴 또 오류가 있네요. 네, 요것도 너무 급하게 준비했나봐요. 14일날하고 19일날 보시면은 19일날 주는 게 원래 구청과장 호출기인데 요거 지금 드랍률 증가 아이템이라고 잘못 나와 있죠, 글씨가. 지금 다 아마 엉망인 게 좀 많은데. 그리고 15일하고 20일에는 샴페인을 두 개씩 주네요. 요건 아마 두 개씩 주는 게 맞겠죠? 네, 맞으니까 이렇게 해놨겠죠. 아무튼 네, 출석 체크하면 이렇게 있다는 거. 그 다음에 항시 있는 결제 이벤트 많이 많이 지르시면은 이런 거 당첨이 되는데, 요번에는 상품이 좀 줄었네요. 40만원 이상 지르면은 원래 30만 EP 줬었는데 지금 다 10만 단위로 다 토막났네요. 그래서 요번에는 결제를 하시더라도 앞전에 이벤트 때 받는 것보다 양이 줄었다는 거죠. 그 다음에 신규 복귀 유저들, 네, 요거 날짜 맨날 하는 이벤트 이렇게 받는 내용이 있고, 네, 요 정도만 하면은 일단 이 이벤트는 신년맞이 이벤트는 요 정도 내용이 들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또 같이 있는 게 이제 하나면 섭섭하지 이벤트. 하나면 섭섭하니까 이제 두 개를 같이 이벤트를 하고 있는 건데, 길바닥에 돌아다니는 눈사람 처치, 그 다음에 이제 도망친 thief, 요것도 그냥 길바닥 사냥터에 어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거 잡는 그거랑, 그 다음에 기존에는 원래 6시부터, 아니 8시부터 저녁 10시까지만 픽타임이었는데 이제는 저녁 6시부터 24시까지 획득 증가 픽타임이 늘어났다는 거. 그 다음에 하루종일 금토일 지속되는 이제 공상, 방상 요거 혜택 있고요. 그 다음에 어썰트 보상, 요거는 이제 요번에 신규 유저분들 많이 늘어났던 때 나왔던 이벤트인데 계속 유지를 하네요. 그러니까 저번에 15일짜리 오토바이 주는 슈프 받았으면은요, 그거를 본인이 지금 쓰고 계신 상태면은 연장권을 해갖고 받으면 되고요. 그걸 아직 안 주고 있으면은 어차피 그거 15일 끝난 뒤에 그냥 3일짜리 따로 써도 되거든요. 그래서 그거는 본인 선택입니다. 연장권을 받으면은 15일짜리 쓰고 나서 거기다 연장을 덧붙이면 되고요. 아니면 내가 현질해서 슈프 사게 되면은 거기다가 연장을 붙이면은 그게 더 좋겠죠. 그래서 지금 당장에 쓸 거 아니면은 급하게 쓰지 마세요. 내가 나중에 27,000원짜리 슈퍼 프리미엄을 사게 되면은 거기다가 15일짜리랑 3일짜리랑 다 더해갖고 쓰면 되거든요. 그러면 27,000원에 주고 산 슈퍼 프리미엄 기능을 더 오래 쓸 수 있겠죠. 그래서 이제 요 눈사람 처치나 이런 거는 <clears throat> 그냥 사냥터에서 열심히 돌아다니다 보면은 이런 몬스터들이 사냥터에 있습니다.
그치만 살구적격신님이 관심을 주지 않는걸.
그래서 뭐 공인연 뭐 지하주차장이라든지 아니면 뭐 공인연에 그냥 필드, 그 다음에 뭐 무슨 역, 무슨 무슨 역, 그 다음에 뭐 하수구 막 이런 데 들어가시면은 이렇게 생긴 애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얘네를 그냥 많이 잡아서 이렇게 점수를 얻으시면은 이렇게 포인트로 상품 교환도 가능하고, 그 다음에 이제 포인트가 얼마나 모였냐에 따라서 뭐 이런 추첨 이벤트도 있죠. 그래서 이런 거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요 산타 코스튬, 요거는 거래가 되는지 안 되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일단 200명한테 나눠주거든요. 200명. 그러면 요 이벤트 끝날 때 코스튬 매물이 200개가 늘어난다는 소리죠. 그래서 코스튬 가격이 그때 좀 많이 떨어질 수도 있으니까 코스튬이나 날개 같은 거 구매하시려는 분들은 조금 신중하게 가격 보면서 구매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치만 미용개꿀님이 관심을 주지 않는걸.
그 다음에 띠프로 그냥 포인트 내가 요거 누적 포인트, 누적 포인트네요. 요건 누적 포인트. 그냥 무조건 포인트만 많이 쌓이면은 자동으로 응모가 되는 거네요. 그러니까 내가 이 포인트를 사용을 해도 이 누적 포인트가 그냥 남아있다는 거겠죠?
어디 보자. 사용한 포인트는 최고 포인트에 포함되지 않으며 현재 보유한 포인트로 집계가 됩니다. 네, 안 되네요. 누적 포인트가 아니죠. 그러면은 내가 가진 포인트라고 써놔야 되죠. 누적이 아니라 내가 가진 포인트 기준이라는 거. 그러면은 내가 이런 상품에 응모를 하고 싶으면은 안 쓰고 가지고 있어야 된다는 거고요. 나는 이런 거 당첨 안 될 것 같으면은 이렇게 이제 포인트를 사용해 갖고 여러 가지 아이템을 쓸 수 있습니다. 근데 사실 제일 좋은 거는 오토바이 바꾸는 거랑 대여용 날개, 오토바이랑 날개 바꾸시는 게 제일 효율이 좋고요. 용병 체력은 그냥 NPC한테 하시면 되고, 군용 식량 박스는 좋은 거긴 한데 20번밖에 못 쓰잖아요. 게다가 이거는 체력밖에 회복이 안 되네요. 지구력이랑 원래 같이 회복이 돼야 되는데 오류인지 아닌지는 모르겠는데 일단 좋은 게 없습니다. 결국 그래서 오토바이, 이동속도 제한이 없는 오토바이를 포인트로 바꾸시던지 아니면 공격력이 7%나 올라가는 대여용 날개 이런 거를 바꿔서 쓰시는 게 가장 초보분들한테는 현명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획득량 증가는 어차피 퇴근 시간 이후부터 해서 저녁까지 있는 거고 뭐 이런 식으로 내용이 있네요. 그래서 이벤트 내용은 요 정도로 내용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걸 참고를 하셔갖고 아, 이벤트가 끝날 때 아니면은 지금 이벤트가 진행되고 있을 때 아이템 시세가 얼마나 어떻게 변하겠다 막 이런 거를 눈치를 빨리 채시고 내가 가지고 있으면은 빨리 처분을 하시던지 아니면 구매를 하시려는 분들은 조금 잘 생각을 해서 구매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치만 정생냥이님이 관심을 주지 않는 걸.
이벤트 기간은 한 달 조금 넘습니다. 19년 1월 17일까지예요. 그래서 잘 선택을 하시기 바랍니다.
그치만 로 밑줄라님이 관심을 주지 않는 걸.